자, 4번. 이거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잖아, 맞죠?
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이거는 뭐로 연결되는 거예요? 2차 함수로 연결이 될 수 있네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 우리가 치환이라는 기술을 쓰면은 쉽게 뭐 답은 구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 t로 갔다가 x로 돌아와야 되잖아.
네.
거기 때문에 애들이 좀 많이 틀릴 수 있겠네요. 지금 가보면은 fx는 마이너스 3의 x승의 제곱 더하기 a배의 3의 x승 더하기 1입니다. 맞죠? 그러면 3의 x승을 내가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t의 제곱 더하기 at 더하기 1. 그러면 기본적으로 t는 0보다 어떻습니까? 크죠? 맞죠? T는 0보다 큽니다. 그러면은 얘는 위로 볼록한 함수고, 맞죠? T가 얼마일 때? 대칭축 우리 다 외웠잖아, 맞죠?
네. 2분의 A,
2분의 a일 때 최대값 10을 갖는데요. 그러면 최대값 10을 갖는다는 사실은 똑같잖아. T가 2분의 a일 때 10이다.
2분의 A, 10.
이렇게 딱 된 겁니다. 근데 t가 2분의 a인 거지 x가 2분의 a인 게 아니거든. 그럼 x는 지금 내가 뭐를 3의 x승을 2분의 a로 둔 거잖아. 그럼 x가 k일 때니까 3의 k승이 맞습니까?
음, 네.
3의 k승이 2분의 a라는 겁니다. 맞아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a를 먼저 구할 건데 2분의 a, 10은 이 2차 함수 위의 점이니까 대입해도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더하기 2분의 a제곱 더하기 1은 10. 그러면 4분의 a제곱은 9, a제곱은 36. 아, 대박이네. 대박까지는 아니고 그냥 a가 플러스 마이너스 6 나왔잖아.
음,
6 돼야 되겠어요? 마이너스 6 돼야 되겠어요?
6 돼야죠.
6이 돼야 됩니다.
T가 0보다 크니까.
그렇죠. t가 0보다 크니까 a가 마이너스 6이 되면, a가 마이너스 6이 돼버리면 이때 최대값을 가질 수가 없어요. 맞죠? 그러면 따라서 a가 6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 3이잖아. 그럼 k는 얼만데?
1,
1이잖아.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은 f 얼마입니까? 2k니까 2잖아.
2,
맞죠? 그럼 이제 x에다 2를 넣으면 돼. 여기다 2 넣은 거 아니니 혹시?
맞아요.
여기다 2 넣어야죠.
맞죠?
아, 맞네요.
응.
네.
그러면은 그럼 F2 합시다. F2는 이게 마이너스 9의 제곱 더하기 a가 아까 얼마였죠?
6,
6이었나요? 6 곱하기 9 더하기 1. 그럼 마이너스 81 더하기 54 더하기 1. 그럼 마이너스 80에다가 54니까 마이너스 26 나오겠네요.
26.
정답은 1번.
음, 네.
됐죠?